자, 안녕하세요. 반반의 유치원이란 게임인데 무료이고 이게 약간 뽀삐랑 비슷한 게임이에요. 파피 플레이타임 비슷한 느낌이고 약간 갑툭튀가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무료입니다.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짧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. 나 이거 하다가 너무 무서우면 어떡해? 진짜? 안 무섭다 했으니까 나 진짜 하는 거다. 어허, 이게 뭐 유치원인가 본데? 카드다. 카드 주웠다. 여기다 넣는 거인 듯? 그러니까 이게 뭐 쫓아오니까 달리는 거겠죠? 드론이 있네요. 뭐야? 뭐야? 쪽지도 있네. Dear mommy, 엄마에게 I am holding in a room, but I have to fight the monster. 나 싸웠어요. 괴물이랑. It is sorry. 차이, 뭔 개소리고? 뭐야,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? 이제? 버튼을 눌러야 되는데, 아! 딱 느낌 왔다. 나 진짜, 진짜 똑똑하잖아, 나. 요거 운전해서 트레일러 본 것처럼 저거를 누르는 거야. 운전하는 거야. 아, 개깜, 뭐야? 나 금방 움직여. 나 개깜짝 놀랐어. 뭐야? 아니, 여기에 금방 발 걸려가지고 화면이 갑자기 이동해가지고 나 개쫄았어. 나 심장 아파 벌써. 어떡해? 나 이런 거에 깜짝깜짝 놀랐는데 해도 될까? 어머야. 아, 건전지. 건전지가 있어야 움직일 수 있었나봐. 건전지가, 여기 있다. 찾았다. 건전지 2개 찾았고. 자, 뛰어. 뛰어서. 오, 움직인다. 아, 레프트 마우스로 움직일 수 있다. Please right mouse button. 텔레포트 할 수 있다. 눌렀다. 띠링. 열렸다. 뭐야, 저거? 아니, 저게 뭐야? 아니, 쳐다보네, 막. 여기 나중에 열리면서 존나 무서울 것 같지 않아? 안 들어가지네? 나 이 게임 괜히 한 거 벌칙인 것 같아, 나 지금 이 게임. 어떡해, 저긴 들어가면 안 될 듯? 왔다.
깼다. 설마 이거 구해와야 되나? 아, 파밍해와야 되는데? 잠깐만, 파밍하려면 거짓말하지 마. 진짜. 여기부터 가야 되나 봐. 그래서 쳐다봤나 봐. 그렇네. 미쳤다. 쟤 왜 가만히 있냐? 이거 밥 줘야 되나 보다. 6개의 알을 이거 넣어야 된대. 1. 으이씨, 찾아야 되나 보다. 찾자, 찾자. 그리고 얘한테 밥 줄게요. 그리고 밥 주고 뭐 누르는 게 있나? 2, 3, 4, 5, 6. 다 줬는데? 됐다. 됐어. 그럼 이제 간다? 나 소름 돋아. 됐다, 작동했다. 아, 이제 이 게임 알겠다. 열면은 저거 열리나? 열렸다. 그러면 여기서 망치가 나오고요. 오케이, 1. 어디에 쓴지 모르지만 일단은 아, 이 망치로 저거 깨야 된다. 저거 뜯어야 되나 보다. 쫓아온다, 이거 100%. 뒤보르지 마라. 와, 영어를 모르니까 뭔 말이야. 웃으래요. 어? 나 타야 돼. 헉! 야, 저기 손바닥 뭐야, 이거? 이거 내려야 된다? 내렸다. 와, 나 미치겠네. 이거 여기로 올 것 같은데, 다 무조건.
대충 읽긴 했어요. What was my color? 어? 아! 얘는 핑크. 아, 이거 보고 해야 되나 보네? 쉽게 보고 올 수 있을까? 그냥 얘네들 다 보고 오면 될 듯요? 초록 콩콩이, 빨간 뿔몬, 핑크 리본, 핑크색, 그리고 아오니, <laughs> 그 다음에 얘는 약간 그 방사능 아오니, 그리고 얘는 주황 해파리. 가자. 콩콩이, 아오니, 이거지? 그리고 주황 해파리, 그리고 빨간 색깔 놔두고 얘는 그냥 아무것도 없어. 됐다. 아씨. 나 괜히 했다 이거 게임. 예상해버렸네. 너 이쪽으로 올 거지? 거짓말하지 마. 죽었다 쟤. 거짓말하지 마. 올 거잖아. 자, 깜짝 놀랄 준비하세요. 아니네. 근데 이거 그거다. 저기로 올라와서 죽지 않았다는 설정이다. 100%다. 이제 주황만 가야 되지? 주황키니까. 죽지 않았다라는 의미일 듯? Name. 아담. E-class. 밑에 있네.
어? 나는? 난 안 가는 게 맞나? 새 올라오는 거 아님? 아니, 안 가져요. <laughs> 아, 나 진짜 왜 이렇게 깜짝 놀라지? 아, 나 새 올라온 줄 알고, 씨. 이거 여기에 뭐 있어야 되는데? 이게 맞아? 아씨. 방법이 없어. 가긴 해야 돼. 이거 뭐지? 아, 잠깐만. 나온다. 이건 새 아니다. 다른 괴물이다. 딱 봐도. 어떻게 하라는 거야, 진짜. 어떻게 하라는 거야, 이거. 헉, 얘한테 죽었나 본데? 야, 내 친구 쟤한테 죽었나 본데? 손이 빨개. 죽인 거 아니야? 어, 뿔이다. 끝이야? 아, 데모에서 무료라고? 그러면 이제 이걸 사면 되는 거예요, 또 하려면? 챕터 2가 나왔어요? 안 나온 거임? 아, 그래? 그럼 나오면 하면 되겠네? 다행이다. 없어서 다행이다. <laughs> 나라라 따따 따라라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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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놀리 그 추는 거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오오오오오.